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총 두 종목 매수했고요. 오늘 또 다행히 두 자리 넘었네요. 오늘 수익은 106,674원이고요. 오늘 제가 매매 내역하기 전에 한번 먼저 말씀드릴게요. 어제 나스닥 그 미국 지수가 오르면서 뉴스를 보니까 어제 나스닥 미국 주식에서 이제 반도체가 좋다 하더라고요. 많이 올랐다고. 그래서 저는 오늘 오전부터 반도체가 좀 자리 잡으려나 이런 생각에 반도체를 좀 보고 있었고요. 오전부터 뭐 삼성, SK하이닉스 잘 올라서 아, 오늘은 반도체구나 해가지고 이제 동진쎄미켐을 저는 이제 쳐다봤거든요. 근데 이제 보시면 이제 나우로보틱스도 생각보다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우로보틱스랑 동진쎄미켐 너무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이제 테마가 로봇 테마랑 반도체 테마가 보이는데 일단 오전에는 뭔가 그래도 약간 반도체가 좀 더 센 것 같아서 이제 나우로보틱스를 포기하고 이제 이렇게 반도체를 넘어갔고요. 아마 이때쯤 제가 시청자님들한테 라이브 방송하면서 전 오늘 지금 동진쎄미켐이랑 나우로보틱스 둘 중에 좀 고민되네요. 현재로서는 이 두 종목 말고는 저는 볼 게 없습니다 하고 이제 저는 이제 동진쎄미켐을 매매했고요. 이거 보시면 이제 일봉상 보시면 요렇게 일봉을 보시면 여기 바로 앞에 전고점을 이미 오전에 넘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매물이 없어서 이게 저는 이제 주봉으로 보니까 요렇게 여기랑 여기 딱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딱 두 개 기준을 잡았고, 이걸 이제 분봉으로 표기하면 딱 요렇게 딱 표기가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오전에 이제 저는 이제 반도체를 생각해서 반도체 뭐 SK하이닉스도 잘 가고 해서 이미 요 전고점 넘겼고 그 주봉으로 전고점을 한번 터치에 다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거 첫 눌림에 잡으면 첫 상승이고 첫 눌림에 잡으면 그래도 한 번은 여기 치지 않을까 생각에 요렇게 바로 오전에 따라 잡았고요. 그리고 요 앞에 이미 저점이 보여가지고 여기 기준까지 떨어지면 좀 잡아보자. 그리고 여기를 넘어서면 손절할 각오로 이제 여기서 이제 떨어질 때 한 번 더 잡았고요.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더 떨어지지 않고 이제 반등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1% 좀 넘는 수익, 1% 정도 수익을 줬는데, 여기서 이제 한 애매한 수익이라서 저는 이제 여기까지는 치지 않을까 생각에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이제 상승할 때 약간 여기를 넘기는 걸 좀 보고 싶었는데, 이제 요 보시면 분봉상 전고점하고 주봉상 전고점 꺼놓은 여기를 돌파 구간인데 거래량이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계속 막히는 느낌에 여기서 올 매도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쭉 지켜보다가 얘 말고 이제 보면 하나머티리얼즈가 대장이었는데 얘는 한 20%좀 됐고 해서 이제 얘가 죽지 않고 한 번만 더 올라와주면 한번 매매해 보겠다 싶어서 보는데 이 뒤로는 이제 계속 거래대금 없이 계속 이제 흐르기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양봉도 안 쓰고 해서 이 뒤로 매매를 안 했고요. 그래서 아마 이거를 더 추적한다고 이걸 일단 매도하고 여기 안 좋은 모습 나올 때 나우로보틱스 여기를 보고 있었는데 제가 이게 좀 좋아 보이네요 하면서 뭔가 슈팅이 나오고 조정을 주고 양봉 하나 세우고 지금 이 양봉을 깨 부수는 음봉 없이 여기를 잘 지켜주네요. 아, 이거 좀 봐볼 만하네요 했는데 이제 저는 약간 동진쎄미켐을 다시 재진입각을 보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좀 약간 2순위로 뺐더니 얘가 이제 찐이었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반등 나오면서 거의 뭐 상한가 근처까지 딱 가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먹은 거 얘를 빨리 이제 먹었으니까 버리고 이거를 그대로 봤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이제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결국 저는 못 먹고 시청자님들은 먹었고 그래도 다행히 시청자님들이 먹어서 다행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제닉스 로보틱스고요. 이거는 이제 일봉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앞에 그어없고요. 어차피 앞에 매물이 없어서 한 여기 기준을 잡았고 이거를 보시면 요래 잡히고요. 이제 오후에 보는데 이제 보통 보면 이제 반도체가 셀 줄 알았는데 결국은 이제 로봇이 제일 세더라고요. 로봇 애들이 보면 뭐 LNC 바이오라든지 뭐 하여튼 로봇들이 좀 돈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반도체는 좀 죽고 해서 이제 로봇 쪽으로 보자 했는데 이 보시면 거의 20%대까지 올리고 안 빠지더라고 이 라인을. 그래서 이제 아, 얘는 왜 이렇게 고가 놀이하지? 한 번만 흐르면 얘들 잡아볼 만하겠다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떨어질 때 아마 이때쯤 이 품해가 원래 마이너스 한 10만 주였는데 여기서부터 약간 양전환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보시면 여기 계속 이렇게 팔고 있다가 마지막에 양전환했죠, 외국인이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, 얘네들 좀 뭔가 있겠다 싶어서 주었는데 이렇게 한번 빠지고 갈 줄 알았어요. 전 여기에 빠진 줄 알았는데 제가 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빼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밑에서 어차피 여기 밑에까지 손절 라인을 잡았고 뭐 근처라서 일단 한 번 더 잡고 결국은 여기서 반등 줄 때 이렇게 일단은 이거를 팔면 제 1수익 목표 10만원 달성해서 이렇게 매도를 했고요. 그리고 뭐 장마감에 더 올라갔고 NXT 시간대 뭐 지금 잘 올라갔더라고요. 결국은 NXT 시간대 이렇게 슈팅이 나왔더라고요. 한 2% 넘는 슈팅. 그래서 뭐 이렇게 일단 1% 먹은 것도 만족해서 이렇게 이거는 1.5%, 1.1% 먹고 오늘 딱 106,674원 마무리했네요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한 주간 수고하셨고 주말 푹 쉬시고 저는 이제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